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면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현재 두 개의 세대로 지금 분양하고 있는 가온입니다. 지금 실내 디자인이 너무도 예쁜 집인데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지금 120평 정도 됩니다. 도로지분 20분 포함하면 이제 순수 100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110평 정도 나와 있는 방 4개짜리 집인데, 지금 실내 골프장은 이제 방으로 변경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방 5개, 욕실 4개까지 나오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방들도 그 크기가 너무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신현동에서는 신현 사리 쪽에 있기 때문에 분당 쪽 이동하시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벙커식 주차로 해서 주차도 4대까지 가능하시니까 주차 시설 확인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나와 있고요. 완전 평지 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주변 인프라들, 그리고 이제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그런 환경 속에 있는 집 같습니다. 실내 디자인을 보니까 너무도 깔끔하게 나와 있는 집이고요. 1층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 그런 이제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작은 방도 아주 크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안방 공간으로 해서 작은 방이 또 하나 배치가 되어 있고요. 3층 같은 경우는 작은 방 안에 이제 실내 골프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는데요. 이 골프방 같은 경우는 이제 실내 변경이 가능하시니까 만약에 골프, 그런 실내 스크린 골프장 필요 없으신 분들은 방으로 또 변경 가능하시니까 그런 거 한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조경시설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마당과 뒷마당이 있는데 다 이제 잔디마당이 아니라 이제 석재 타일 바닥이기 때문에 관리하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외부 환경적으로 이제 사생활 보호할 수 있게끔 펜스까지 다 이제 시공했기 때문에 평상시 사생활 보호를 좀 충분히 고려하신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신현동에서도 이제 초중학교, 중학교까지 이제 도보 생활권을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완전히 또 평지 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이동하시기도 너무도 생활하시기도 너무도 괜찮은 그런 집 같습니다. 실내 디자인 예쁘게 보시고 그런 면적 크게 보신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 요소 요소마다 아주 그 편의시설이 너무도 잘 갖춰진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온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신현 사리 쪽에 있기 때문에 분당 쪽 이동하시기 너무도 유리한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 출입문 세대 대문을 설치될 예정이니까 요거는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1층 쪽에 이제 앞마당과 뒷마당이 있는데요. 석재 타일로 바닥을 시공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썬룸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요쪽에 이제 뭐 확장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폴딩 도어 및 외부 전기시설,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 뭐 화분 같은 거 키우시기에 너무도 괜찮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은 현관입니다. 중문 3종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12칸인데 6칸씩 두 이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괄 수동 스위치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입니다. 1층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분리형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요 거실 같은 경우는 오픈형 구조고요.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 바닥 및 벽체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싱크대는 식탁과 겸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외부 출입문이 만들어져 있고요. 환기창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빌트인 냉장고로 해서 김치, 냉장, 냉동고가 이제 설치될 예정이고요. 싱크볼, 전기 쿡탑과 가스 쿡탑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및 거실 쪽에 있는 마당입니다. 여기도 뭐 바닥은 이제 그 타일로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자갈과 함께 이제 디자인으로 이제 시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방 쪽은 이제 그 다이닝 공간으로 썬룸 공사가 가능하시고요. 요렇게 거실 쪽엔 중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한쪽 끝에는 이제 조경 시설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펜스까지 다 이제 요렇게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에 보조 주방 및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보조 주방은 먼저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 싱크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보일러 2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비데, 세면대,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포세린 바닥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입니다. 2층 같은 경우는 방과 욕실 2개로 마련되어 있고요. 계단 폭도 0.98 정도 나오고 계단 손잡이, 그리고 조명, 그리고 타일도 이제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계단 창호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 같은 경우는 이제 복도 공간으로 해서 이제 한 7m 정도 이제 길이가 나와 있고요. 요렇게 이제 오픈형 구조의 이제 거실 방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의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코너 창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의 파우더룸 공간 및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분리형 구조입니다. 파우더룸 공간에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하고 욕실이 자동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의 붙박이장입니다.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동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입니다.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욕조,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 하부장, 비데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고 샤워 부스로 해서 매립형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에 보조 주방 공간입니다. 전기 쿡탑 2구 후드 매립형 되어 있고요. 싱크볼 자그맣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코너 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세면대, 비데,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층 공간입니다. 방 2개, 욕실, 테라스 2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계단폭도 한 1m 정도 나오고 계단 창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요 3층도 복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천정고가 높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고가 높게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3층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세면대, 비데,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테라스 공간입니다. 강화유리 펜스로 되어 있고요. 수도, 전기, 조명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온의 가장 특징인 부분인데요. 골프 룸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방으로 변경 가능하시니까 요거 이제 골프존이 필요 없다 그러면은 요거 작은 방으로 변경 가능하시니까 요 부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조 주방 공간으로 해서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고요. 가스쿠타 3구 후드 그리고 싱크볼이 시공이 되어 있고 와인셀러가 이제 설치 예정입니다. 테라스 두 번째 공간입니다. 강화유리 펜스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도, 전기, 조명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 그러니까 신현사리 쪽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당 쪽 이동하시기에 너무도 괜찮은 집이고요. 구조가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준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